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 어, 수원 이제, 어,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원, 어, 수원 이제 일품, 어, 우리가 이제 오전에 팔십일 페이지까지 다 했죠? 어, 팔십이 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일품 이제 팔십이 페이지고요. 어, 체력이 좀, 시간은 좀 정비사업이 끝나가지고 시간은 좀 넉넉한데, 어, 체력이 어느 정도 될 줄 몰라서 팔십이 페이지를 다 풀 수 있으면 다 풀고, 좀 지치다 싶으면 왼쪽만 풀고 좀 상황을 봐가면서 하겠습니다. 어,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수열 A에 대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어, 에이케이가 에스엔이 예쁘게 주어졌네요. 사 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있네요. 음, 에이케이, 에이엔을 바로 구하면 되겠네. 음, 에스엔을 이제 사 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이제 사, 여기다 이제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 거니까 n 이렇게 하나 작은 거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 얘네들이 빼서 에이엔을 일단 구하면 될 것 같고, 어, 봅시다. 그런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구하려는 게 뭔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K, 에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케이 이렇게 돼 있고, 에이케이 플러스 삼, 에이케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백육십일 때 자연수 n의 값은 음, 일단 A를 바로 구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A가 지금 에스엔이 에이알엔 마이너스 A의 형태로 주어진 거라서 어, 등비수열의 합의 형태로 주어져 있거든요. 그랬을 때 A를 사로 묶어버리면 사의 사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비가 이제 아, R이라 얘기죠. 공비가. A가 이제 선생님 A, R N 마이너스 일의 형태로 보고 있는 거예요. 공비가 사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초항이 이제 여기가 이제 a하고 마이너스니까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는 거니까 n에 일을 집어넣으면 십육 빼기 사니까 초항이 십이이고 공비가 사니까 a는 이제 십이 곱하기 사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an을 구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걸 좀 예쁘게 적어주면 an은 이제 삼 곱하기 이제 어, 사의 n제곱 되겠네요. 그런데 이런 방법은 등비수열의 이제 합을 알고 있는 학생들만 할 수 있어서 여기서는 이 방법이 꼭 좋아 보이지 않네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에스엔 이제 에이 알엔 마이너스 에이가 잘 외워져 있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등차 수열의 합 같은 거는 에이엔제곱 더하기 비엔이든 비엔 플러스 씨든 여러분들이 이제 에이엔을 구할 때 이 이에이 이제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b 이런 공식은 이제 잘 외워져 있을 것 같은데 이 공식은 잘 외워 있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요거는 빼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형태가 또 어렵지도 않고 해서 그냥 빼버리는 게 낫겠네. 죄송합니다. 너무 좀 쓰잘데없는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냥 빼버릴 걸 그랬어요. 그냥 빼버리면 A 없어져 버릴 거고 에이엔이 이제 사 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엔이 될 거니까 에이엔을 이제 사 엔으로 이제 묶어버리면 사 마이너스 일에서 에이엔은 이제 삼 곱하기 사 엔 이렇게 되겠네. 음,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제 에스엔이니까 예쁘게 형태가 주었다고 말하는 건 A가 그냥 특별한 뒤에 안 붙고 바로 에이케이라고 주어지면 선생님이 예쁘게 주었다고 얘기해요. 그러면 에스엔이니까 에스일하고 에이라고 똑같이 십이가 나오네요. 그러면 A는 엔이 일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되네요. 그런데 지금 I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또 재밌는 게 어, 여기가 지금 K는 일부터 M인데 특별히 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할 필요가 없냐면 I의 상태를 보면 지금 항이 두 개 차이예요. I도 지금 항이 두 개 차이죠. 그럼 공비를 두 번 더 곱해준 형태라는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바로 여기서 지금 공비가 이제 사니까 바로 약분해가지고 십육이 나오면 이제 여기 십육이 나오면 아주 훌륭하죠. 근데 그럴 것까지는 안 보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럴 때는 그냥 여기 지금 침착하게 그냥 대입하면 돼요. 삼 곱하기 사에서 여기 이제 k 플러스 일이니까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에서 여기 지금 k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이제 삼의 사 케이, 삼 곱하기 사의 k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도 삼에 사에 이제 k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삼에 사에 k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여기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 n에 k 플러스 일, n에 k 이렇게 k 플러스 이렇게 집어넣으면 요 형태를, 그렇죠, 이해되시죠? 여기 사의 제곱으로 묶어버리면 아래 형태가 똑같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아까 드린 건데, 요런 이제 자꾸 하다 보면 보여요. 자꾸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여기를 이제 사의 제곱으로 묶으면 여기 있는 형태하고 여기 있는 형태가 똑같죠. 왜냐면 k 플러스 하면 k 플러스니까 여기가 이제 사를 두 번 곱하니까 차이 나는 거니까 사의 제곱으로 묶은 순간 삼 곱하기 사 k 플러스 일 될 거고, 어, 사의 제곱으로 묶은 순간 삼 곱하기 사의 k 이렇게 될 거서 약분돼 버려서 사의 제곱만 남는다 이거죠. 그래서 얘가 지금 k는 일부터 이제 m까지 해서 십육이 이제 백육십이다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얘가 십육 엠이 십육 엠이 이제 백육십이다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셔야 돼요. 요건 이렇게 없애버립시다. 야이에 계산한 걸 십육 엠은 백육십, 그럼 m은 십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좀 간단하게 끝내버릴 수 있는 심플한 문제였는데 조금 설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얘기가 길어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갑시다. 십육 번. 아이고, 체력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긴 한데 그래도 한번 끝까지 한번 다 해볼까요? 끝까지 다 풀어볼까요? 끝까지? 끝까지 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항이 십이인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시그마 k는 이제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연쇄 소거형 느낌이 딱 나죠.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케이 앞에서 했죠. 얘가 이제 사 엠 마이너스 일이다. 그랬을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의 값을 물어보고 있네요. 그럼 뭐 이거는 i를 일단 딱 보면 괜찮죠. 근데 이게 좀 재밌는 게 요런 정보만 주어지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일반항을 찾아야 될 건데, 음, 첫째 항에 대한 개념도 좀 주, 주어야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시그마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일반항을 구할 때, 어, A가 지금 에이엔 플러스 일 형태이기 때문에, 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제가 A를 이제 구해보면 마지막에 이제 이런 거잖아요. 일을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A 이렇게 해서 에이 삼 마이너스 A 이렇게 쭉 가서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인 거잖아요. A들 지금 다 더해가는 과정인 거잖아요. 없어지면서 I하고 I만 남는 거니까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 일이 사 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데, 첫째 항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야 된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제 얘기는. 어, 에이엔을 구하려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여기서 첫째 항에 대한 정보가 첫째 항이 십이라고 주어졌네요. 에이일이 십이라고. 에이일이 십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아, 얘는 이제 어, 사, 여기 십으로 바꿔버릴까요? 십으로 바꾸면 사 엔 플러스 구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요 스토리가 지금 이렇게 준 건데 얘는 지금 어, 에이이부터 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n에 일 집어넣으면 에이이부터 지금 정의하고 있는 거죠. 에이삼 이런 식으로 에이사 이렇게부터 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에이엔에 엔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서 에이엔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어요. 음, 그러면 여기다 이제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는 거니까 어, 사가 줄어든 사 엔 플러스 오가 되겠죠. 그런데 요 일반항으로 풀 때는 초항이 십이기 때문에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푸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자체에서 n에 일을 집어넣으면 에이이부터 정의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이부터 정의한다고 보셔야죠. 그런데 이 방법으로 푸는 거는 좀 예뻐 보이진 않아요. 음, 왜 예뻐 보이지 않냐면 지금 이 방법으로 풀 때도 이 방법으로 어떻게 선택해 상관없는데, 근데 야이를 보면 지금 에이일 더하기 에이이 더하기 쭉 해서 출제자가 에이십 이렇게 해서 풀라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야이는 지금 우리가 에이일은 알고 있죠. 에이일은 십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예쁘게 처리해버리면 되죠. 무슨 말이냐면 야이를 k는 이부터 십까지 해서 에이케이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것보다는 여기 있는 형태를 변화해서 에이케이 플러스 일, 그러면 k를 일부터 십까지 했을 때 어, 일반항을 에이케이 플러스 일의 형태로 해버리면 요 에이부터 에이십까지잖아요. 그러니까 야이를 이용하는 게 더 편하겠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 사 케이 플러스 구니까 여기가 지금 사 케이 플러스 구가 이렇게 와버린다. 이게 더 편한다. 그럼 더하기 십이 될 거고, 십 플러스 야이는 이제 구가 이렇게 있는 거니까 구십이 될 거고, 사 곱하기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이런 식으로 되겠죠. 시그마에서는 이제 다 분리까지 한번 해버린 거예요. 그럼 백 될 거고요. 백 될 거고 더하기 약분해버리면 이가 남을 거고 백십에 이백이십 이렇게 되겠네요. 잠깐 좀 확인 좀 할까요? 음. 그런데 여기가 선생님이 좀 실수를 한 게 요런 형태로 했을 때 아까 일반항을 변화시켜줬잖아요. 그러면 이건 이제 어 K에 이제 요걸로 쓸 거니까 일부터 십이 아닌 일부터 구까지로 봐야겠네요.
왜냐면 저기가 아까 처음에 야이가 우리가 이걸 쓸 거잖아요. 에이케이 플러스 일 쓸 거니까 K에 일을 집어 에이 이부터 에이 십까지니까 일부터 구까지로 봐야 되겠네. 그러면 요걸 계산을 조금 예쁘게 다시 해야겠네. 야이를 똑같이 사 케이 플러스 구로 하는데 이렇게 하는데 구로 해줘야겠네. 그러면 십은 어, 구가 팔십일 될 거고 사 곱하기 이에 구 곱하기 십 이렇게 되겠네. 구 곱하기 십. 그러면 구십일 더하기 약분해버리면 음, 구 곱하기 십은 구십에 어, 구십에 이, 백팔십 되겠네. 그러면 이백칠십일 되겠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 물론 이제 이 방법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이 방법으로 했을 때는 어, 이 방법으로 해도 이제 뭐 크게 나쁘진 않을 수 있어요. 이럴 거할 때는 무슨 얘기냐, 이거까지 막 할 필요는 없기도 한데, 아, 이거 또 얘기가 또 길어지네. 하다 보니까 답을, 답을, 답을 추구하면서 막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야이로 만약 풀 수도 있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 야이로 만약 풀었다면 n이 이부터 될 거니까 시그마 이제 n이 이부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 k는 이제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었을 때 여기도 이제 이를 집어넣으라는 얘기니까 그랬을 때도 할 수 있죠. 그랬을 때 음, 여기를 k는 이부터 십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사 케이 플러스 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때는 빼기를 또 해줘야 돼요. 어떤 빼기를 해줘야 하면 초항 일을 집어넣은 걸 빼줘야 되니까 빼기 일을 집어넣은 구를 빼줘야겠죠. 일을 집어넣은 거. 그러니까 야이 무슨 얘기냐면 야이를 이부터 십까지만 구하라고 했잖아요. 이부터 십까지. 일을 집어넣은 거를 빼주겠다 이거. 여기 이부터 들어가게 되니까 일을 집어넣은 거에서 일을 집어넣은 구를 빼주겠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십 빼기 구는 일이고 a를 계산하면 오십이고 사 되고 이에 십 곱하기 십일이니까 a는 이제 오십일에 백십에 이니까 이백이십에서 이백칠십일 이런 식으로도 풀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떻게 해도 풀 수 있죠. 이 시그마는 처음에 필, 필, 기본적인 필요한 공식들은 외워두는 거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가 이해해가지고 스스로 형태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니까 음, 너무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이제 어, 너무 이제 딱, 딱 하나의 방법으로만 풀, 풀지 않으셔도 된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조금 조금 예쁘지 않은 방법으로 푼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더 볼까요?
괜찮아. 이렇게도 풀어도 된다 이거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이고, 이것도 얘기하다 보니까 또 이제 불필, 제가 이제 이게 조금 뭔가 이렇게 또 불필요한 얘기 이것저것 또 생각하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돈 문제 아닌데도 좀 이제 얘기를 많이 해진 것 같아요. 아, 아, 하나만 더 풀고 나머지 건 이제 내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자, 볼까요? 십칠 번까지는 풀까요? 그러면 이제 좋아요. 십오 번부터 이제 십칠 번까지는 푸는 걸로 할게요. 왜냐면 요거 풀고 제가 이 중학교 과정도 하나 풀, 풀어 이제 영상 올리고 들어가야 될 게 있어서 요거 십오 번부터 십칠 번까지만 합시다. A는 이제 일이라고, 초항이 지금 일이라고 주어져 있고, 음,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수열 이제 에이엔에 대하여 어, 비엔의 일반항 비엔을 비엔을 A N 플러스, 아마 그 선생님이 영상 올리는 이 오프라인 수업이 항상 이 부끄러, 좀 부끄러울 수도 있는 게 뭐냐면 조금 더 준비를 해드려야 되는데 조금 가끔 가다가 보면 이제 단순 계산도 좀 잘못되어 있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잘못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복습과 예습을 위한 영상이니까 예쁘게 봐주십시오. A는 일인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잠깐 좀 확인 좀 할게요. 비엔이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에이엔이라고 정의하자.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시그마, 지금 좀 잘 안 보여요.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죄송합니다. 글자가 너무 작아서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k승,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승 플러스 피케이가 비케이가 에이엔 마이너스 에프엔이 성립할 때, 에이엔 마이너스 에프엔이 성립할 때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상의 자연수 n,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한 이제 항등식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i를 풀면 i가 나온다는 거니까 좌변과 우변을 비교하라는 얘기네. 그런 다음에 에프 십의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이제 에프엔부터 먼저 구하라는 얘기 같은데, 그런 다음 에프 십을 구하라. 그런데 지금 이런 게 잘 안 보일 수 있죠. 왜 안 보이냐면 좀 식이 좀 지저분하게 좀 지어진 게 있죠. 약간. 그럴 땐 침착하게 변수를 볼게요. K가 지금 변수인데 음, y를 이렇게 봅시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인데 y를 이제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을 어, 이의 k제곱으로 나눈 이런 형태로 볼게요. 그래서 이제 지수의 뺄셈 법칙을 쓰는 거고 bk 자리에 y를 집어넣어 버립시다. bk 자리에 a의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an 이렇게 집어넣어 버릴게요. y를 계산한 게 an fn인데 그건 나중에 비교할게요. 뭐 다른 게 또 있나? 음, 다른 거는 없네요. 지금 보니까 이걸 충실하게 풀면 나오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좋아요. y를 풀고 마지막에 비교할게요. an 마이너스 에프엔하고. 그러면 풀어봅시다. 여기서부터 푸는 걸로 갈게요. y를 그냥 이제 이렇게 놓고 y를 풀게요. 그런데 지금 제가 뭘 보고 있냐면 k가 지금 어, 시그마로 들어갔기 때문에 bk 자리니까 여기 bk 자리니까 당연히 여기 문자를 k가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k로 당연히 바꿔야 되는 건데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k가 없는 녀석을 상수화 시켜서 나와버릴 거니까 어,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나와버리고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인데 y를 선생님이 이분의 k 이렇게 ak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의 ak 이렇게 볼게요. 그런데 이게 좀 재미있는 느낌이 나는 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선생님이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길게 할게요. 뭐냐면 원래는 이렇게 중괄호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안 보이면 무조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안 보이면 다 적겠다 이거. 안 보이니까. 안 보이면 그냥 바로 다 적어야죠 이게. 왜 스토리니까. 이거 한 번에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조금 보면 연쇄소거형이라는 느낌은 오죠. 왜냐하면 이 연쇄소거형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게 y하고 y를 따로 봤을 때 우린 처음에 이 k 자리에 보면 그 다음에는 이 k 자리에 하나 더 큰 걸 집어넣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이런 게 자꾸 하다 보면 보이는데 k의 일을 딱 집어넣으면 요 앞에 스토리가 이의 이거 조금 보세요. 칠판이 작아서 이 분리해 버릴게요. 이의 일 제곱 a의 이제 두 번째 항이에요. 이의 일 제곱 그리고 빼기 이의 일 제곱 이에이의 일 제곱이에요. 약분을 나중에 할게요. 이 약분. 그런 걸 이제 좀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 다음에 제가 k의 이를 집어넣을 거잖아요. k의 이를 집어넣을 때 이의 이 제곱 이렇게 될 거고 a의 제곱 이렇게 될 거잖아요. a의 세제곱. 아이고, 선풍기가 갑자기 켜져 버리네.
그래, 여기 이름 a 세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k에 이를 집어넣은 거니까 이의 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 이 a의 두 번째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첫 번째 k에 일을 집어넣을 때 일이고 두 개 이를 집어넣을 때 이잖아요. 여기를 딱 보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일을 집어넣었을 때 a제곱, 여기 일을 집어넣었을 때 에이원이죠. 그런데 이걸 보면 이 뒤에 있는 거하고 양이, 자 보세요. 이, 이 약분해버리면 요 이게 이 제곱인데 이 없어져가지고 이분의 에이투가 되잖아요. 이분의 에이투. 이, 이분의 에이투 이렇게 되잖아요. 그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투죠. 이분의 일 에이투 이렇게 없어지는 구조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괄호에서 뒤에 게 앞에 게 죽여버린다. 여기도 지금 뭔가 있을 건데 요 뒤에 게 앞에 걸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괄호가 이렇게 계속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알게 되는데, 여기에 지금 우측이 남았죠. 여기. 여기. 뒤에 게 앞에, 여기는 지금 좌측이 남았네. 두 개 중에. 그러면 양이를 이제 어떻게 적어줄 수 있냐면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가지고 요쪽 이거 남았죠. 약분해버리면 마이너스 에이원 되겠죠. 약분하면 마이너스 에이원 요 부분이 나올 거예요. 약분해버리면 마이너스 에이원. 그 요쪽에 요 부분을 물어볼 건데 요 부분은 뭐, 뭐 대입할 거예요? 여기다 엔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대입한 거잖아요. n 요 부분일 거예요. 왼쪽. 그러면 요 부분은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이의 엔 마이너스 일 되겠죠. 여기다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여기 하나 큰 거니까 a의 n제곱 되겠죠. K, k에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니까 여기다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니까 하나 큰 거니까 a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y가 지금 우리가 아까 출제자가 에이엔 마이너스 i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에이엔, 에이엔 마이너스 에프엔. 그러니까 연쇄소거형이라는 걸 하다 보면 이제 어떤 스토리가 나와. 그리고 수열이라는 거를 우리가 딱 봤는데 뭔지 모르겠다고 하면 그냥 적어봐야 돼요. 선생님들도 뭔가 딱 안 보이면 적어봐야 되는 거니까 한 번에 본다는 건 현실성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것만 이제 한 번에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제 조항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출제자가 여기 일로 바꿀 수 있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재밌어요. 왜 그러냐면 양이 약분되면서 이렇게 i 곱해줬을 때 a n만 남죠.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a, a 똑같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빼버리면 에프엔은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는 얘기예요. 에프엔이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는 얘기예요. 여기 십 집어넣으라는 얘기니까 십 집어넣으면 이의 구 제곱 되겠네. 이의 구 제곱은 오백십이죠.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 아유, 더 하고 싶은데 <laughs> 갈등이네요. 그냥 해버릴까요? 아닙니다. 오늘 저도 좀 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강의 고생 많으셨습니다.